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아휴, 여러분들 뭐, 제, 뭐 이거 손가락, 아, 아, 제가, 어, 제가 이거를 어떻게 생각했냐면, 제 손가락을, 그 닝닝 있잖아요, 닝닝. 닝닝이, 뭐 한쪽 눈이, 어, 어, 안 좋다. 뭐 그런 거 기사가 났죠. 났는데, 제가 생각하는 이 손가락에 대한 저의 컴플렉스는 제가 딱 그거 보면서 아, 내 손가락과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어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내 손가락에 갖고 있는 나의 그런 컴플렉스가 그런 것과 그 내 컴플렉스와 비슷한 면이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- 너 그런 거 아무도 신경 안 쓴다. 너 그런 거 아무도 신경 안 쓴다. 아, 모르겠어요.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 손가락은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한다면 한때 제가 이게 초등학교 때 갔죠. 초등학교 때 병원을 간 이 손가락 때 병원 초등학교 때까지는 몰랐어요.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됐거든요. 어느 순간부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아, 제 참. 네, 그리고 제 컴플렉스 그 참. 제가 강남 시절에는 강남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시절 고등학교 때 시절은 잘못한 게 많습니다, 여러분들. 왜냐면 그때는 제가 좀 잘못한 게 많아요. 그 이후로는 뭐 음악을 결심하고 나서 기타를 치고 피아노를 치면서 뭐 제 친구들도 다 알아요. 뭐 옛날, 옛날, 옛날에 뭐 너 이거 손가락 왜 이래? 막 그럼 아, 나 이거 좀 옛날부터 좀 이런 게 있었어. 그래, 그 얘기하고 그렇게 얘기했었는데, 아, 뭐 다 얘기했어요. 제 친구들한테는 뭐 그, 제 군대 제대하고 나서는 다 얘기했고, 제가 그때 한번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을 받았는데 그때가 이천육 년이었죠. 이천육 년에 제가 수술을 받았어요. 수술을 받았는데 뭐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그때 약간의 이것 때문에 군대를 갔다 왔죠. 근데 이거 이게 여러분들 이게 좀 약간 좀 알아야 될 게 뭐냐면, 이게 약간 생각 여러분 생각보다는 위험한 거예요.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이게 위험한 거예요. 이게 만약에 칼로 이게 베거나 긁히면은 자칫 잘못하면 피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서 뭐 과다출혈? 뭐 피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서 그냥 위험한 거예요. 이게, 이게 위험한 거라서 제가 예, 그 한때 알게 된 게 뭐냐면 뭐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 게 이거 군 면제 사유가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이 손가락이 군 면제 사유가 된대요. 전 몰랐어요. 근데 참 나중 그래서 제가 이거를 기록을 갖고 예비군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, 여러분들. 예비군 가기가 너무 싫어요. 그래서 예비군 한 몇 번 갔다가 그때 당시 참 암울했던 시절이었죠. 이천오 년도에 제대를 해서 복학을 했어요. 복학을 했는데 참 그때 학사 경고를 받고 제가 학교에서 제적 처리, 제적 처리가 됐었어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재입학 그 기간을 일 년 후에 재입학을 한다. 그래서 이천육 년도 일 년이 비었잖아요. 일 년이 비었는데 그때 집에서 뭐 그냥 거의 뭐 폐인처럼 살았죠. 이천육 년에 뭐 군대 제대하고 정말 그때 부모님 속을 거의 뭐 후벼 팠죠, 제가. 제가 뭐, 아, 뭐 여, 여, 여기에 있기도 하고 어쩔 때는 나중에 원룸 자취룸에 가서 또 있기도 하고 거기 있다가 다시 또 여기 있기도 하고 다시 또 거기서 가기도 하고 뭐 음악하는 형들 많이 만나고 많이 만나지만 제가 어떤 느낌이었냐면 참, 어, 제, 제 인생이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식이었어요. 제 인생에 이천오 년도에 어, 병장이라면 누구나 그런 생각 하잖아요. 그랬다가 일단 첫 번째 나락은 재입학을 하고 학사 경고를 받고 제적을 당했어요. 제적을 당했는데 제적 당하고 그리고 그 뭐야 이천육 년에 뭐 예비군도 왔, 예비군 갔죠. 뭐 가기도 했어요. 뭐 그게 긴 교육은 아니어가지고 가긴 했는데 그리고 이거 수술 받고 수술 받고 알게 된 건 이게 군면제 사유가 된다고 해서 아 예비군 가기 싫다 그래서 서류를 냈더니 예비군 면제 판정을 받았어요. 그래서 뭐 민방위 나중에 민방위는 갔는데 예비군 면제 판정 받았어요. 예비군 면제 판정 받아가지고 예비군 안 갔죠. 아 예, 예비군 안 가고 집에서 거의 폐인 생활을 하던 그런 때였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어 거기가 뭐 세브란스 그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었는데 그 수술 받고 뭐 제가 그랬죠. 아, 내 인생 더 이상 뭐 그러면서 밑바닥 칠 수는 없다. 내 인생 이렇게 바닥 칠 수는 없다. 뭐 그런 생각하고 그래서 뭐 뭐였지? 그래서 기- 음악하는 형들도 처음에는 아, 얘 뭔가 좀 재능 있는 것 같다. 재능 있는 것 같고 뭐 그랬지만 음악하는 형들도 만나고서 계속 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때 당시가 어, 여러분들 게임 가게 있죠. 게임 가게. 여러분들 게임 가게. 게임 가게 뭐, 뭐 지금도 뭐 어느 곳에서 뭐 게임방이 아니라 제가 학창시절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갔던 게임 가게. 게임 가게 팔면은 제가 게임 가게 여러분들 그런 한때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. 뭐 여러분들 오락실을 뭐 게임기를 사서 집에 가져오면 그 게임기를 사면 집이 오락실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게임기 살 돈은 없, 없잖아요. 없어가지고 거기에서 맨날 백 원씩 내면은 게임을 좀 편하게 해주고 막 그러는 때였어요. 그래서 참 어렸을 때는 게임기 많이 갖고 싶었죠. 그래서 그랬는데 그런 게임 가게에 놀러 간다는 느낌으로. 근데 그 형들은 아, 얘가 뭐 음악을 하겠다는 건지 음악하는 사람들하고 놀겠다는 건지 좀 약간 많이 그 형들도 긴가민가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를 어느 순간부터 뭐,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그냥 뭐 좀 약간 이렇게 저를 봤던 것 같아요. 얘는 좀 초, 초반에는 굉장히 처음 첫인상은 좋았지만 나중에 얘가 실체를 실체를 알고 나니 좀 약간 거칠에만 심했던 뭔가 좀 뭔가 얘는 원래 그런 느낌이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그 형들한테도 뭐 가끔씩 무시당할 때도 있고 뭐 계속 떨어졌어요. 계속 떨어졌는데 뭐 이천칠 년에 복학을 했죠. 이천칠 년에 복학을 했는데 뭐 그래 뭐 당시 그 당시에 뭐 아, 음악 음악 안 해보고 한 반년만 공부해볼까. 그래서 반년 동안 공부만 해본 적도 있었어요. 뭐 반년 동안 공부만 해볼까. 그래서 그때는 학점을 굉장히 잘 받았던 것 같아요. 뭐 A뿔도 한번 받아보고 뭐 공부도 좀 해볼까 뭐 그런 생각으로 공부 좀 했어요. 공부했는데 음악을 하다가 소학회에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어쨌든 저의 학문적인 호기심은 솔직히 얘기하면 약간 막시즘이 있었다고요. 그런 걔들하고 어울리면서 가입은 안 했어요. 가입은 안 했는데 어울리면서 제가 곰곰이 되게 생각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제가 뭐 걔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걔들은 굉장히 저를 약간 같이 뭐 모임에 부르지도 않고 부르, 부르는 건 두, 부르지 않는 건 둘째인데 왠지 모르게 얘는 뭐 여기에 속하려 같지 않은 그런 애 같은 그런 뉘앙스였어요. 뉘앙스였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갔어요. 근데 여러분들 저는 제가 한번 기억이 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 거의 단합대회를 간 적이 있어요. 단합대회를 해서 어느 다른 지방에 있는 학 대학교로 갔는데 세미나를 하는 거예요. 세미나. 세미나를 해서 많은 질문들을 해요. 뭐 많은 질문들을 하는데 제가 이런 제가 질문을 하기 전에도 당시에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 막 그런 굉장히 소심해 있던 때였는데 제가 한번 이런 질문을 했어요. 그래서 그게 세상이 바뀔 근거가 뭐냐 도대체. 저는 약간 좀 그런, 그런, 그런 세미나에서 그랬더니 제가 예상하지 않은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세상이 바뀔 근거가 뭐냐라고 물어, 물으니까 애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. 굉장히 싫어요. 굉장히. 굉장히 싫어요. 오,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아니 나는 제 아니 오, 아니 이 얘기를 하는데 나 왜, 뭐, 왜 이러지 막 그런 그, 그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세상이 바뀔 근거. 저는 그때 아무리 생각해도 뭐 여러분들 뭐 이런 뭐 어쨌든 크게 그냥 여러분들 음악은 음악이다 이거예요. 음악은 음악이고 뭐 스타일은 음악 스타일은 제가 그 여기에 뭔가 좀 단서나 clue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좀 열심히 좀 공부를 많이 하던 때였어요. 음악에 콘 음악에 많이 많이 심취해 있어가지고 콘 음악에 심취해가지고 많이 방황하던 때였어요. 많이 방황하던 때여가지고 뭐 근데 제가 캠프 레드 클라우드를 제대했잖아요. 캠프 레드 클라우드를 제대했는데 거기는 진짜 부자 부대였거든요. 부자 부대인데 너네로는 너네로는 도대체 너네로는 세상이 바뀔 수 없다. 제가 그래도 미국 카투사에 있었으면서 너네로는 절대 세상이 바뀔 리가 없다. 너네로는 절대. 그러니까 계속 뭔가 걔들은 저에게 뭐 소학계들은 저에게 뭐 계속 교육을 시켰죠. 교육을 시키려고 했지만 뭐 너네로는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그래서 걔들하고 나중에 한번 다시 또 그 사 그런 뭐 세상을 바뀔 근거 찾다가 오호 소리 듣고 나중에 다시 또 한번 모일 때가 있었어요. 모여서 뭐 여름에 갔는데 그때 이천팔 년인가 그랬을 거예요. 갔고 거기서 같이 산악 산, 산 타는 거, 산 타는 그런 거 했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? 필드에 나가면 그 사람 본 모습을 알 수 있다. 본 모습을 알 수 있다. 제가 거기서 느낀 건 너네는 아니다. 너네는 아니야. 너네 제가 그때 뭐, 뭐 이 박 삼 일 해가지고 뭐 첫째 날 산악 타고 뭐 둘째 날 어떻게 하고 셋째 날 뭐 그런 거 있었는데 제가 첫째 날 산 타고 내려와서 아니다. 나 너네 나 집에 가야겠다. 그리고 거기서 버스 타고 저 혼자 집에 왔습니다. 집에 와서 그때부터 학교를 혼자 다니기 시작했어요. 그때부터 그때부터 모든 인맥을 그때 모든 막시즘에 관한 모든 그런 것들을 너네는 넌 어쨌든 걔, 그 사람의 그들의 목표는 세상을 바꾸는 거였어요. 세상을 바꾸는 거. 그들의 목표는 세상을 바꾸는 거지만 뭐가 뭔지 모르지만 너네로는 세상이 바뀔 수가 없다. 너네로는 절대 너네로는 세상이 바뀔 수 없어. 제 그게 제 결론이었어요. 결론이어서 그냥 그때부터 학교 혼자 다니고 기타 메고 다니기 시작했어요. 그렇게 해서 뭐 음악하는 형들하고 뭐 그 형들하고도 어울리다가도 좀 그랬습니다.
그리고 그 때가 이천팔 년 여름이었는데 그때부터 마음을 다잡고 더 이상 방황하지 않겠다. 방황하기도 너무 스물여덟 살이었는데 그때가 이래서 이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근데 그거의 모든 출발점이 당시 제가 학창시절에 막시즘에 어, 관심을 기울인 것도 그렇고 그것의 모든 출발점이 거기 손가락 컴플렉스가 아니었을까. 지금 와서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컴플렉스가 아니었을까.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어요. 아파서 병이 있다. 병이 있으면 그거를 오픈할 줄 알아야 돼요. 오픈. 예? 여러분들 뭐 아파서 병이 있다. 병이 있으면 그거를 오픈할 줄 알아야 돼요. 그거를 숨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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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기면 만약에 여러분들 정말 뭐 막시즘에 대한 막시즘은 세상을 바꾸는 거잖아요. 세상을 바꾸는데 그 나의 그 관심이 진짜 이 손가락 컴플렉스 이거 하나 때문이었나 생각해보면 어, 여러분들 저는 세상이 바뀐다는 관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뭐냐면 제 생각에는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네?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요. 세상은 멀쩡하게 잘 돌아갑니다, 여러분. 세상은 멀쩡하게 잘 돌아가요. 여러분들 뭐 난 내가 무슨 뭐 개혁을 하겠다, 뭐, 뭐 뭘 하겠다, 뭘 하겠다. 저는 그런 관점은, 그런 발언들을 굉장히 시니컬하게 바라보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 세상은 멀쩡하게 잘만 돌아갑니다. 그리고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이 있다.
그런 사람은 저는 좀 심하게 말하면 적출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 사람만 빠지면 다시 세상은 멀쩡하게 잘 돌아갑니다. 네. 세상을 바꾸려는 그런 말들을 저는 굉장히 시니컬하게 바라봐요. 시니컬하게. 저는 시니컬하게 바라봐서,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하려고 했던 바, 세상이 바뀔 수 없다는 둘째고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은 없다고요. 제 생각은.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